저희가 중계방송을 할 때 시청률 많이 나올 팀을 일 순위로 꼽는데 그 팀이 보통 기아 아니면 롯데인데, 네, 롯데가 성적이 좋으면 롯데를 하겠지만 성적이 비슷할 때는 기아 타이거즈를 꼽거든요. 그만큼 더 시청자가 많아요. 그래서 올 시즌 두 팀 다 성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올 시즌은 그래도 좀 기아 타이거즈가 그래도 좀 인기에서 앞서지 않을까.
예, 이번 리얼미터 세상의 모든 맞짱 여론조사는 프로야구단 선호도 조사를 하나 해봤는데요.
아, 내가 왜 이렇게 긴장했지?
<laughs>
아.
프로야구단 중에서 예, 기아 타이거즈와 롯데 자이언츠 이번 포스트 시즌에서는 좀 진출하지를 못했는데 만약 이 두 팀이 진출했다면 예, 어느 팀을 응원하느냐에 대해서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한다면.
예. 기아 타이거즈와 롯데 자이언츠의 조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를 응원한다는 응답이 이십칠 점 삼 퍼센트고요.
아.
롯데 자이언츠를 응원한다는 응답이 삼십이 점 육 퍼센트로 어, 롯데 자이언츠가 오차 범위 내에서 예, 약간 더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아. 약간이네, 약간.
예, 예. 잘 모르겠다는 응답이 사십 점 일 퍼센트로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 타구단을 좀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예, 비율이 그렇죠.
음. 워낙 그 팀에 대한 색이 강하신 분들이니까요.
예, 예.
네네.
예, 세부 계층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먼저 성별로는 어, 남성에서는 기아와 롯데가 거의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아.
근데 어, 여성에서는 롯데를 예, 기아보다 더 응원한다는 응답이 좀 많이 나왔네요. 예.
음.
그리고 연령별 보겠습니다. 예, 연령별에서는 삼십 대와 그리고 육십 대 이상에서 롯데가 좀 많이 나왔는데요. 그중 특히 삼십 대가 좀 크게 우세한 걸로 나타났고요.
아.
반면 이십 대와 사십 대는 기아가 조금 우세하게 나왔고 오십 대는 좀 큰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지역별로 예, 한번 살펴보면은요. 이건 좀 눈에 띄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기아와 롯데가 연고지가 좀 호남과 예, 부산 예, 이쪽이라서 어, 먼저 롯데의 경우는 예, 부산이 연고지라서 부산, 울산, 경남에서 좀 월등하게 높게 나타났고요. 어, 대구, 경북이랑 충청권에서도 롯데가 좀 많이 나온 편입니다. 예. 반면 기아는 광주가 연고지인데 호남 지역에서 또 압도적인 높은 비율을 좀 보였고요. 어, 서울에서는 기아를 응원한다는 응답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음.
예.
지지정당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은 기아가 좀 많이 나온 반면, 예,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롯데를 더 응원한다는 응답이 좀 많이 나왔고요.
아.
무당층 경우에서는 롯데가 기아보다 조금 많이 나왔습니다. 이념 성향별로는 어, 보수층과 중도층에서는 어, 롯데가, 롯데를 응원한다는 응답이 좀 많았던 반면 진보층에서는 또 기아가 응원한, 기아를 응원한다는 높은 비율이 나왔네요.
아,
예. 이번 조사는 전국 십팔 세 이상 남녀 오백 명을 대상으로 유무선 자동응답 방식으로 실시했고, 응답률은 오 점 팔 퍼센트, 표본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세상, 아, 이상 세상의 모든 맞짱 여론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그럼요, 기자님.
네.
롯데와 기아 여론조사 결과는 어떠셨나요?
어, 제 예상을 보기 좋게 빗나갔습니다.
아,
<laughs> 제가 그 <clears throat> 말씀드렸다시피 시청률 싸움을 하게 되면 각, 각 방송사에서 기아 타이거즈 경기를 우선적으로 잡는데
네.
네.
여론조사 결과는 달랐습니다. 네, 어, 롯데 자이언츠가 삼십이 점 육 퍼센트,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가 이십칠 점 삼 퍼센트였는데 저로서는 충격의 <laughs> 결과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좀 의미를 저희가 좀 찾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 보게 되면 남성 이 야구 팬들 사이에서는 기아와 롯데 이 선호도가 큰 차이가 나지 않잖아요.
네네.
맞아요.
네네네.
그런데 여성에서 크게 차이가 납니다.
여성에서. 네네.
네, 여성은 기아는 이십삼, 이십사 점 이 퍼센트, 롯데는 삼십오 점 칠 퍼센트인데 여기서 제가 만약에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다면 역시 이미지 같아요. 네, 이미지.
아, 역시.
어, 이미지.
네, 이미지가 기아 타이거즈 예전 해태 타이거즈부터 좀 더 강해 보이고, 음, 롯데 같은 경우는 뭐, 뭐라고 그럴까요?
음.
좀 요즘에 뭐 손아섭이라든가 아니면 김원중이라든가 민병헌이라 전문 선수들이 좀 많이 있고, 그래서 제가 볼 때 이미지적으로 여성 팬들이 롯데 자이언츠를 좀 더 선호하는 게 아닌 게.
아, 네네네.
네네.
선호한다.
근데 제가 여기서 좀 놀랬던 거는, 자, 십팔 세부터 이십구 세 사이의 야구 팬들은 오히려 기아가 롯데보다 높아요.
네네.
인기가 높습니다. 그런데 <laughs> 삼십 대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삼십 대는 롯데 팬이 사십칠 점 이 퍼센트, 그리고 기아 팬이 구 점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 제가 볼 때 이 삼십 대 분들이 이날 뭔가 <laughs> 잘못 드시거나 <laughs> 네. 아니면 롯데가 사십칠 점 이 퍼센트, 기아가 구 점 팔 퍼센트인데 실제 야구장에 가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기아를 지지한 삼십 대 팬들이 정말 많아요.
네.
어,
이 결과는 제가 봤을 땐 최근에 기아가 마지막 이 경기에서 이제 관중들에게 인사를 안 하면서 약간 네, 그게 논란이 됐었는데, 네.
네. 아, 아, 그 기사 제가 얼핏 본 것 같긴 한데.
근데 이 삼십 대 야구 팬들이 그 포탈, 인터넷 포탈 사이트에 댓글을 쓰잖아요. 삼십 대가 댓글 비중이 제일 높아요. 네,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어마어마하죠. 아, 어마어마합니다.
네, 삼십 대가 거의 스포츠 댓글을 이끌어가는 세력인데 이분들은 굉장히 그, 그런 이 이슈에 대해서 민감해요.
진짜. 네.
네, 즉각적이고 민감하기 때문에 그 사건이 야구 팬들에게 조금 더 지지를 받지 못하는, 네, 이런 결과 나오지 않았나.
즉각적이고요. 네네. 아.
근데 사십 대는 기아가 높지 않습니까?
네네.
사십 대가 이십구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이 오십 대도 기아가 높은데 육십 세 같은 건 또 롯데가 높아요.
그쵸. 네. 음. 음.
육십 대요?
네, 육십 대는 또 롯데가 삼십구 점 삼 퍼센트, 또 이십일 점 오 퍼센트. 제가 봤을 때는 사십 대 이후 올드 팬들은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이번에 이 결과, 결과는 이 삼십 대가 예, 그 빌미손 사건에 대한 자기들의 의사표현을 확실하게 해준 것 같아요.
음.
아.
네. 기아 타이거즈는
신경을 쓰시고 그러십니까? 적당히 지저대다가 알아서 조용해질 겁니다.
크게 이번 일로 좀 교훈을 얻어서 팬들에게 좀 더, 더 잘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리고 네, 지역별로 보게 되면 서울은 역시 기아 타이거즈가 삼십삼 점 육 퍼센트로 롯데 이십삼, 이십 점 삼 퍼센트보다 십삼 퍼센트 높은데 지금 보시면 인천 경기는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지역별로는? 네네. 네.
여기서 주목하실 게, 자, 광주 전, 광주 전라는 그래도 롯데를 지지하는 선호가 이십 점 일 퍼센트나 돼요. 네.
네.
저는 그래서 광주 전라 야구 팬들은 그 도시, 그 지역의 특성답게 열려 있어요. 열려 있는데
아.
어.
부산, 경, 울산, 경남, 경남은 네, 아쉽습니다.
불경. 아, 막혀 있습니다. 네, 저, 저 숫자도 안 보입니다. 저,
네.
아.
저, 저 뭐죠? 저 오인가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자, 오 점 오 퍼센트 보시면
네. <laughs>
네.
육십칠 점 구 퍼센트가 롯데를 지지하잖아요.
네.
그럼, 그런데 사실 광주 전라 큰 차이가 없어요. 이제 광주 전라는 그래도 롯데가 이십 점 일 퍼센트 나와서 육십팔, 육십팔 점 사 퍼센트인데 부산, 울산, 경남은 기아가 오 점 오 퍼센트가 나왔음에도 자기 고장을 육십칠 점 구 퍼센트밖에 응원하지 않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음.
이유가 뭡니까?
자, NC 다이노스라는 팀이 창원의 연고지로 있잖아요.
네네. 네.
어.
또 NC가 잘했고 NC가 굉장히 혁신적 구단 운영 잘하다 보니까 그래서 만약에 저 항목에 NC가 들어갔었으면 롯데는 더 줄었을 거예요.
음.
<laughs> 네.
아.
네.
근데 제가 여기서 주목했던 건 사실 대전, 세종, 충청입니다.
어.
어.
보시면 <clears throat> 롯데가 삼십구 점 일 퍼센트로 높아요.
네.
그리고 기아가 십구 점 구 퍼센트로 낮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대전이나 충청도는 호남이랑 좀 가깝잖아요.
음.
네.
그쵸.
그래서 조금 더 이 팬심이 기아를 지지하는가 싶었는데 역사적 배경이 있는데요.
어.
대전을 연고지로 하는 한화 이글스가 기아 예전 해태 타이거즈 시절부터 매일 한국 시리즈에 졌어요.
그렇죠.
네,
아.
어.
매일 타이거즈에 졌어요, 이글스가. 그러다 보니까 그 안 좋은 기억들, 이 기억들이 이 타이거즈를 지지하기는 내가 좀 그렇고 워낙 구원이 많다 보니 롯데를 지지한 게 아닌가.
음.
네.
아.
자, 여기 <laughs>
네, 네, 지지, 저희는 지지 정당별로도 네, 선호도를 조사.
오, 네네. 지금 롯데의 배경이 부산 경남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보수 정당, 보수 정당에서 지지층이 넓고, 그리고 좀 기아 타이거즈 같은 경우는 그 호남이 근거지다 보니까 또 진보, 진보적인 정당에서 좀 지지를 하는 것 같은데요. 사실 부산에 가도 기아 타이거즈를 응원하는 팬들이 상당히 많고, 저 광주 기아 홈구장에 가도 롯데를 응원하는 팬들이 상당히 많은데, 지금은 프로야구가 그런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이십 대 때만 해도 광주 구장에 가서 삼성을 응원하지 못했어요.
맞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네.
네, 난리 났어요. 막 병 날라오고, 부산에 가서 예,
네. 기름까지 안 넣어주고. 네.
와, 정말요?
해태 타이거즈를 응원하면 진짜 응원하는 순간 큰일이 나는 거예요. 네, 제가 테러리스트가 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런데 지금은 시대가 흘러가다 보니까 서로 만약에 상대팀 못하고 있으면 잘하라고 박수도 쳐주고, 네,
음.
어.
그리고 저쪽에서 소수의 응원단 응원하고 있으면 본인으로 음료수도 주고, 네, 세상이 많이 변했거든요.
어.
그래서 음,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롯데에서도 기아 팬이 많이 늘어나고, 이 부산 경남에서도 호남에, 호남에서도 롯데 팬이 많이 늘, 늘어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조사하면 다나와 이 버튼을 콕콕 눌러서 구독해주세요.